네, 안녕하세요. 손가락 튜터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께 영어를 자연스럽고 좀 잘하고 싶으시면 부사를 쓰지 마세요 라고 강조하고 싶어서 만드는 영상이에요. 부사라는 걸 여러분이 그대로 영어로 옮겨온다고 해서 그 원어민의 그 느낌이 사는 게 절대 아니에요. 생활 영어는 무조건 기본 문장, 아주 간단한 문장들로 이루어진 건데 이 사이사이에다가 특정적인 상황에 내가 어떤 특정적인 뉘앙스를 풍기고 싶을 때, 강조하고 싶거나 그럴 때만 그 해당하는 부사를 넣어주는 거예요. 기본 문장에다가 내가 강조하고 싶은 특정적인 뉘앙스가 있을 때 넣어주는 거라고. 한글을 사전에 쳐서 편하게 쉬고 싶다. 편하게 영어로 검색해서 부사, 편하게, 어떠어떻게, 부사니까 아, 여기에 넣어주면 되겠다. 그러면은 절대 절대로 못 알아들어요. 자, 제가 여러분께 만약에 너 시간을 잘 활용해야 돼. 이 문장을 말해보세요 라고 하면 여러분은 백 퍼센트 문법적으로 이렇게 딱 써놓고 잘, 부사니까 동사 뒤에 쓰라고 했나? 동사 앞에 쓰라고 했나? Well 이렇게 간다고. 틀린 거예요. 이 원어민식 사고방식이 뭐냐면은 한글 그대로 옮기는 게 아니고 어, 시간을 잘 활용해야 돼. 너는 잘 활용할 만큼 똑똑해져야 돼. 이렇게 알게 모르게 살짝 한 끗 차이의 뉘앙스로 약간 좀 달라요, 한글이랑. 그래서 you have to be smart. 너는 똑똑해져야 돼. With your time. 이렇게 표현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기초 단어로 무조건 기본 문장을 만드는 능력이 있어야 돼요. 이게 진짜 생활 영어. 이 안에 보시면 부사가 이미 포함이 되어 있는 건데 여러분은 한글 잘, 똑똑하게 이거를 찾아서 막 넣는단 말이야. 그게 아니에요. 지금 이 문장 해석하면 어떻게 하는 거죠? 너는 똑똑해야 돼. 뭐뭐에 관해서, 뭐뭐에 대해서 with your time. 그래서 뭐뭐에 대해서 about, 이것도 전치사 따로따로 배우시죠? 그것도 틀린 거예요. Collocation 제가 항상 강조해요. 단어마다 정해진 짝꿍 전치사가 있다. 오케이? You have to be smart with your time. 너는 너의 시간에 관련해서 똑똑해져야 돼. 한마디로 의역을 하면 시간을 잘 관리해야 돼. 그렇게 되는 거예요. You have to be smart with saving your money. 너의 돈을 잘 저축하는 것을 똑똑하게 잘 해야 돼. 한마디로 한글로 의역하면 뭐예요? 돈 관리 잘 해야 돼. 그 말이에요. 돈 저축을 잘 해야 돼. 이해되시나요? 이 안에 부사가 들어가 있고 여러분이 하고자 하는 핵심 포인트가 이 collocation 단어 요거 하나로 다 정리가 된 거예요. 이제 제가 여기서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여러분 여기서 부사 넣고 싶잖아요. 부사는 이럴 때 쓰는 거예요. 기초 핵심 포인트, 기초 문장이 만들어져 있는 상황, 이 상황에서 너는 반드시, 분명히, 확실히 이렇게 강조한다거나 어떤 특정적인 뉘앙스를 추가하고 싶을 때 그 해당하는 부사를 찾아보고 넣는 거예요. 너는 확실히 분명히 돈 저축하는 걸 잘 해야 돼. You definitely, definitely, 확실히, you definitely 뒤에 문장 똑같아요. Have to be smart with saving your money. 이런 식으로 가는 게 올바르게 부사를 사용하는 방법이고 자연스럽게 잘 사용하시는 거예요. 두 번째로 나는 사람들 이름을 잘 기억을 못해. 이거를 여러분은 한글 그대로 해서 나는 잘 못해. 나는 할 수 없다. I can't 기억하다 remember people's names. 뭐 이런 식으로 하실 거예요. 그 다음에 맨 끝에 부사 well. 그쵸? 딱 봐도 그냥 느낌이 이상하잖아요. 쎄하잖아요. 느낌이 잘못된 거죠. 이런 것도 원어민 사고방식에서는 어떤 느낌이냐면 나는 나쁜 능력을 갖고 있어. 이 정도의 뉘앙스로 조금 표현을 많이 해요. 오케이? 나는 나빠. 나쁜 영어 단어 뭐죠? Bad. 그쵸? I'm so bad. 나는 진짜 나빠. 나쁜 능력이야. 이 정도로 의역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자연스러운 영어의 시작이 이미 된 거예요. 오케이? 부사도 여기에 포함이 돼 있다, 안 돼 있다? 포함이 되어 있죠. 나는 무엇 무엇을 잘 못해. 잘. Oh, I'm so bad with names. 나는 이름들에 대해서 아주 나쁜 능력을 갖고 있어. 한마디로 나는 사람들 이름을 잘 기억을 못해. 이 문장이 맞는 거예요. 이 문장이 그냥 흔하게 쓰는 그런 말투 같은 거예요. 자, 이 문장 한번 보세요. I'm so bad with money. 이 문장은 어떻게 해석이 될까요? 나는 돈 관리를 잘 못해. 관리하다, 동사. 동사가 지금 자연스럽게 다 알아서 해석이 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동사를 바꾸지 않고 있어. 그죠? 이게 그냥 자연스러운 흐름이에요. 정확한 collocation, 전치사가 붙어있는 이 조합 짝꿍. 요것만 잘 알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냥 부사를 억지로 안 넣어도 된다고. 하나 더 해볼까요? 나는 애들하고 잘 못 놀아줘. 여러분이 직역하는 형태는 뭐냐면 나는 못해. I can't play with children well. 뭐 요런 식일 거예요. I can't play with my kids. 내 아이들하고 나는 잘 놀아주질 못해. 뭐 굳이 해석을 하자면 딱 봐도 문장이 좀 이상하지 않나요? 그냥 제가 딱 봤을 때는 느낌이 되게 이상해요. 그냥 이거는 틀린 문장이라고 보셔도 돼요. 문법은 맞는데 영어다운 영어가 아닌 느낌이지. 이것도 방금 알려드린 이 표현만 쓰면 돼요. 그리고 거기에 맞는 한글을 우리가 그냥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면 되는 거예요. 나 애들을 잘 못 봐. 이 정도 표현이에요. 잘 다루지 못해. 이해되시나요? 자, 한글 보세요. 나는 아이들을 잘 다루지 못한다. 다루다. 동사. 내가 지금 다루다라는 동사를 썼나요?
안 썼잖아요. 그러니까 기본 단어들로만 이루어져 있는데 직관적으로 딱 와닿지 않는, 근데 알 것 같은 그런 단어들, 그거 위주로 공부하셔야 진짜 미국권 아니면은 영어권 국가에서 쓰는 자연스러운 영어가 되는 거예요. 그런 자연스러움의 차이는 이러한 기본 원리를 조금 아시면 좋아요. 기본적인 through의 뜻은 어떤 것을 통해서라는 뜻이 있어요. 이거는 다들 아시죠? 그런데 큰 터널을 떠올리시면 한결 더 편해요. go는 내가 직접 그 터널 안으로 들어가는 거죠. 이 터널의 이름을 다양한 직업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이 다양한 직업이라는 터널에 내가 직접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다양한 직업을 go through 한다면 무슨 뜻이 될까요? 그렇죠. 다양한 직업들을 거쳐간다, 겪는다, 한마디로 경험한다는 뜻이 되는 거예요. 이게 through의 기본 핵심 원리예요. 나 스무 살 때 정말 다양한 일들을 했어. 여기서 했다는 것은 경험을 했다는 것이고 이 터널을 통해서 일련의 과정들을 거쳤다, 겪었다는 뜻이죠. I go through, go의 과거는 뭐죠? Went. I went through so many different jobs when I was twenty. 스무 살 때 정말 다양한 일들을 했어. 그런데 여러분 머릿속에는 이 터널을 거쳐가는 이 과정들을 거쳐가는 그 그림을 떠올리시면 한결 편하실 거예요. I went through so many different jobs when I was twenty. 스무 살 때 정말 다양한 직업들을 겪었어, 거쳤어, 경험했어. 정말 영어다운 영어의 느낌이에요. 다음으로 put through라는 단어가 있는데 put은 어떤 물건 같은 거를 집어 넣을 때 보통 많이 사용을 하죠. 그래서 내가 이 과정을 겪는 게 아니라 이번에는 다른 사람을 밀어 넣어버리는 거예요. 그 터널에. 이거를 겪게 하다죠. Go through 하면은 내가 직접 겪는 거. Put through 하면은 누군가를 겪게 하는 것. 이해되시죠? 그 그림이. I'm so sorry I put you through all this trouble. 너가 이런 문제를 겪게 해서 정말 미안해. I'm so sorry. 너무 미안해. I put you through. 이렇게 되는 거죠. Put through 사이에 you를 넣어주는 거예요. Put you through all this trouble. 이 모든 trouble, 문제들을 겪게 해서 미안해 라는 뜻이 완성이 되는 거죠. 만약에 여러분이 실수로 I'm so sorry, I went through all this trouble 하시면 내가 이 문제를 겪어서 미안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이번에는 내가 직접 겪는 게 아니고 이 사람도 겪는 게 아니라 이제는 이야기, talk, 이야기가 터널을 처음부터 끝까지 통과하는 거예요. Talk about은 터널 입구에서 잠깐 얘기하고 끝이 날 수도 있는 건데 talk through 하면은 입구에서 처음, 중간, 끝까지 자세하게 해결책이 나올 때까지 자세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심도 있는 토론 같은 느낌인 거예요. 자, 우리는 앉아서 이것에 대해 끝까지 자세히 얘기를 해봐야 돼. 우리가 뭘 해야 하는지 알아내야 된다고. 이런 문장 굉장히 많이 쓰거든요, 생활 영어에서. We gotta sit down. We gotta sit down. 우리는 앉아서 and talk this through. 마주하고 이 얘기의 해결책이 나올 때까지 계속 얘기를 끝까지 해봐야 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 gotta는 have to랑 똑같아요. 뭐뭐 해야 돼. 그 다음에 we gotta figure out what to do. We gotta figure out what to do. 우리가 뭘 해야 하는지 알아내야 돼. Figure out. 알아내다. 이해되시나요? 여러분이 어떤 문제가 있을 때 Hey, we gotta sit down and talk this through. We gotta figure out what to do. 이러한 문장을 한번 떠올리셔서 사용해 보세요. 백 퍼센트 바로 알아들을 거예요. 자, 다음 walk through. Walk through 하면은 이제는 손을 잡고 같이 걸어 들어가는 거예요. 터널 안으로. 안내하는 거예요. 여러분, 영화에서 재벌 회장님들 골프 치면서 접대 많이 받잖아요. 그런 장면은 기억나시죠? 이번에 잉글리스트라는 영어 학원을 차렸는데 먼저 온라인으로 시작해서 일 단계, 이 단계는 내년에 오프라인으로 확장을 하고 삼 단계 결국 잘 돼서 마당에서 기름이 터질 것 같습니다. 한 이십억만 투자해 주시면. 이런 장면. 골프 치면서 walk through. 단계별로 안내해 주는 거죠. 한 단계씩 스텝을 밟아서 walk 설명한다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이 프로그램 어떻게 사용하는지 자세히 설명해 줄 수 있어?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단계별로 자세히. Can you walk me through? Walk me through how to use this program. 이 프로그램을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나한테 walk me through 해줄 수 있느냐. 그래서 talk through this program 하면은 이 프로그램에 대해서 심도 있게 얘기를 나누어 보자 이런 뜻이에요. 그냥 이 프로그램에 대해서 얘기해 보자 이거고, walk me through this program 하면은 이 프로그램의 사용법을 일부터 십까지 단계별로 설명하다, 단계별로 안내해 주다 이런 뜻이죠. 모르는 부분에 대한 지식을 전달해 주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자, 마지막으로 make it through. Make it의 기본 단어의 뜻은 뭐라고 했죠? 그렇죠. 해내다, 성공하다, 해내는 거예요. 해내는 느낌. 꾸역꾸역 못 갈 것 같았는데 어떻게든 공항에 겨우 도착한, 도착하는데 그 느낌이 겨우 해내는 느낌. 전반적으로 해내다예요. 그러면은 The doctor said he's not gonna be able to make it through the night. 이거 무슨 말 같아요? The doctor said he's not going to be able to make it through the night. 무슨 말일까요?
조금 헷갈리셨죠? 그 남자는 오늘 밤을 넘기지 못할 것 같습니다라는 뜻이에요. 이거를 영어로 표현하기가 굉장히 힘들잖아요. Make it, 해내는 거죠. 내가 이 병과 싸워서 사투를 벌이는 거예요. Through the night. 이 밤을 거쳐가는 거죠. 그런데 이 밤을 끝까지 넘어가지 못할 것 같다, 거쳐가지 못할 것 같다라는 안 좋은 어, 장면, 드라마나 영화에서 많이 나오는 거예요. 회사에서 한 실수가 머릿속을 계속 맴돌아. 머릿속을 맴돌다, 이거를 생각하시는 게 아니라 그 생각을 멈출 수가 없다는 것과 똑같죠. I can't stop thinking about. 외우세요. 구어체에서는 이 앞에 I를 빼고 보통 표현을 하거든요. 그래서 can't stop thinking about the mistake I made at work. 이런 식으로 표현을 많이 해요. Can't stop thinking about the mistake I made at work. 회사에서 내가 한 실수에 대해 생각을 멈출 수가 없어. 머릿속을 맴돌아. 뒤에도 보시면은 about the mistake. 명사가 왔죠. 여기서도 the mistake I made at work. 이 부분이 조금 헷갈리실 텐데 만약에 여러분이 주어 동사의 형태로 가져가잖아요. I made the mistake. 나는 그 실수를 했어. 이렇게 문장이 완성되는 건데 명사와 주어 동사 자리만 바꿔주면 돼요. The mistake I made. 실수는 실수인데 어떤 실수? 내가 한 실수. 이게 문법 용어로 관계 대명사라고 하는 거예요. 생각보다 엄청 쉬워요. 너 나 몰래 사진을 지웠구나. 과거에 분명히 그랬겠구나 할 땐 must have 피피예요. 이거를 줄여서 must pp. You must have deleted my photo. You must have deleted my photo without me knowing it. 내가 아는 것 빼고, 한마디로 나 몰래. Without 전치사 me 사람 명사죠. You must have deleted my photo without me knowing it. 내가 아는 거 없이 나 몰래 너 사진을 분명히 지웠구나. 이렇게 완성이 되는 거죠. 나는 혼자서 모든 걸 하는 것에 적응이 됐어. I am used to. 음흠, 그 다음에 여기서 to가 전치사니까 하다. 단어 뭐죠? 하다. Do. 전치사 뒤니까 ing를 붙여서 doing 이 되는 거죠. I'm used to doing everything on my own. 내 스스로 하는 것에 적응을 했어. I'm used to 전치사니까 명사 또는 ing. 여기서는 ing를 사용했네요. 오늘 이 영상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좋아요 그리고 댓글 꼭 하나씩 부탁드릴게요. 아시겠죠? 오늘도 열심히 공부해 주시기 바라고요. 저희는 다음 강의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